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아멘.
운전하는 박종근 목사님을 늘 지켜주셨고 눈동자같이 살펴주셔서 안전하게 왔사오니 가는 길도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여기에 있는 동안 일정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저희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귀한 것 저희들 먹습니다. 이 먹는 대접하는 손길에 한량없는 축복으로 축복해 주시옵시고 먹는 저들에게 영육간의 건강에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먹을 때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요거 우리 저 조항현 목사님이 미국 가기 전에 이거 낸 거예요.
생창리에서 군생활했던.
우리 박수 한번 쳐드려요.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요런 걸 사람마다 주세요 다. 요런 거. 아니면 요거를 조금 더 해주시든지. 아, 여기 하면 되겠다.
아,
목사님 이건 1인분에 하나씩 주시는 거예요.
예? 열 몇 명 다 되냐고.
네네.
아, 찌개를 하나 더 시킬까요? 그쪽 탕을?
아니, 아니, 찌개 하나 더 하세요.
아니, 나눠 먹어도 되겠어요.
찌개요?
예, 찌개를 하나
찌개요? 매운탕이 나오는데. 아, 나와요?
아,
드시면 매운탕이 또 그대로 남을 겁니다.
소연아 이거 야채 여기는 없어?
아니, 우리 근데 이거 저 집사람 안 됐나?
야채 드릴게요.
우리 성호?
권사님.
권사님, 감독님.
네네.
권사님 내려는 거 우리가 못 내겠어. 나 얘기 들었어요. 식사하려는 거 우리가 못 내게 했다고.
아유, 제가 저기 그 아니, 저도 너무 감회스러워가지고요. 예, 저도 여기 살았던 게 아니라 이제 나갔다 살다가 이제 좀 들어왔는데 그 저기 안인기 선생님은 저를 초등학교 때 저를 교회 문턱을 밝게 해주신 분이고, 그다음에 김규순 목사님은 저를 예, 아주 말씀으로다가 저를 붙드신 분이고 그래가지고 예, 오늘 같이 오셨더라고 제가 너무 막 예.
아이고, 감사해라. 양육시키고. 만나면 얘기하세요. 아유, 전화를 안 받아. 어디 안 혈압 난 이거 안 쳐요.
병원에 입원.